헤스페리데스 정원의 황금 사과 가져오기. 헤라클레스의 12가지 모험은 헤라의 마법에 걸려 자신의 가족을 죽인 헤라클레스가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해 시작한 모험이에요. 에우리스테우스 왕이 내준 11번째 모험은 헤스페리데스 정원의 황금 사과를 가져오는 것이에요. 이 황금 사과는 신들의 여왕인 헤라의 것으로 인간인 헤라클레스는 결코 구할 수 없는 것이었어요. 이 황금 사과 나무는 대지의 여신 가이아가 헤라에게 준 결혼 선물이었는데 헤라는 이 나무를 세계의 서쪽 끝에 있는 정원에 심고 헤스페리데스 자매와 100개의 머리가 달린 용 라돈에게 그 정원을 지키게 했어요. 이 정원이 바로 헤스페리데스 정원이에요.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헤스페리데스 정원이 어디에 있는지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였어요. 헤라클레스는 수소문 끝에 바다의 신 네레우스가 정원의 위치를 알고 있는다는 것을 알아냈고 그를 찾아가 어렵게 정원의 위치를 알아냈어요. 네레우스의 말에 따르면 헤스페리데스 정원은 세계의 서쪽 끝에 있었어요. 헤라클레스는 헤스페리데스 정원을 찾으러 곧장 세계의 서쪽 끝으로 떠났어요. 그는 세계의 서쪽 끝으로 가던 중 코카서스 산 근처에서 누군가의 고통스러운 목소리를 들었어요. 독수리야, 매일 찾아와서 간을 쪼아 먹는 것이 지겹지도 않으냐. 이 목소리의 주인공은 프로메테우스 신이었어요. 그는 과거에 인간에게 몰래 불을 전해준 죄를 지어 바위에 묶여 평생 독수리에게 간을 쪼아 먹히는 벌을 받고 있었어요. 헤라클레스는 프로메테우스를 구하기 위해 독화살을 쏘아 독수리를 죽였어요. 아, 나를 이 고통 속에서 구해준 그대는 누구인가? 프로메테우스가 물었어요. 헤라클레스입니다. 헤라클레스가 답했어요. 혹시 나에게 부탁할 것이 있다면 무엇이든 말해보시오. 감사의 보답을 하고 싶소. 프로메테우스가 헤라클레스를 보며 말했어요. 황금 사과를 얻는 방법을 알려주십시오. 헤라클레스가 말했어요. 프로메테우스는 헤라클레스에게 가까이 오라고 손짓한 뒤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어요. 세계의 서쪽 끝에서 거인 아틀라스를 찾은 후 그에게 황금 사과를 따달라고 부탁하시오. 아틀라스는 헤스페리데스 자매의 아버지니 쉽게 헤스페리데스 정원에 가서 황금 사과를 따올 수 있을 것이오. 프로메테우스의 말이 끝나자 헤라클레스는 아틀라스를 찾아 떠났어요. 아틀라스는 제우스에 맞서 싸운 죄로 세계의 서쪽 끝에서 평생 하늘을 짊어져야 하는 벌을 받고 있었어요. 헤라클레스는 아틀라스에게 말했어요. 아틀라스님, 저에게 하늘을 맡기시고 황금 사과를 따다 주실 수 있나요? 나 대신 하늘을 들고 있으면 황금 사과를 따다 주지. 아틀라스가 말했어요. 헤라클레스가 하늘을 넘겨받자 아틀라스는 눈 깜짝할 사이에 황금 사과를 가져왔어요. 하지만 아틀라스는 다시 하늘을 짊어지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자기 대신 하늘을 짊어지고 있는 헤라클레스를 그대로 둔 채 도망치려 했어요. 그때 헤라클레스가 지혜를 발휘해 말했어요. 아틀라스님, 제가 하늘을 드는 것은 처음이라 자세가 불편하네요. 하늘을 잠시 들어주시면 좀 더 편한 자세로 자세를 바꾸겠습니다. 아틀라스가 황금 사과를 내려놓고 하늘을 받쳐들자 헤라클레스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재빨리 황금 사과를 챙겨 떠났어요. 헤라클레스는 이후 12번째 모험까지 성공하며 가족을 죽인 죄를 용서받았어요. 그는 모든 모험을 끝내 위대한 영웅으로 유명해졌고 마침내 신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게 되었어요.